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성리 목사입니다. 잘 지냈죠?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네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년이여 꿈을 꾸라 요엘서 2장 28절에서 29절 말씀을 가지고 잠깐 나누고자 하는데, 좋은 부모 만난 것만큼 중요한 것은 좋은 교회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수 믿는 우리가 좋은 목사, 좋은 교회, 그리고 좋은 친구 만나는 것보다 중요한 축복은 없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좋은 순장을 만나고 좋은 순원을 만나는 것. 참 생각해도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어쩌면 정반대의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좋지 못한 만남을 접하게 되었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우리의 방법. 좋은 사람이 되면 됩니다. 좋은 순장이 되고, 좋은 순원이 되고, 좋은 부장이 되고, 좋은 목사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됩시다. 좋은 것을 나누어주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목표, 거룩한 꿈을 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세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여기에 만민은 이스라엘을 뜻하지만 신약시대의 이 말은 믿는 자 모두를 뜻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불교 신자나 모슬렘에게 성령을 부어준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 성도 모두가 다 성령에 충만하게 된다면 그건 얼마나 꿈같은 일일까요? 민수기 11장 25절 이하를 보면 다음과 같은 일이 있는데요. 모세가 70장로를 다 불렀는데 거기에 나온 사람은 물론이고 나오지 않은 두 사람에게까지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그들은 예언하지 못하게 하시라고 청을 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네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신을 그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고 거룩한 꿈을 꾸기를 원하십니다. 청년이여 꿈을 꾸라, 이 주제를 중심으로 세 가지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청년들, 꿈꾸는 자가 됩시다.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구주 예수님 안에서 거룩한 꿈, 거룩한 열정, 거룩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꿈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하나님의 열심이, 이 열심이 이루십니다. 이 열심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스럽게 서게 하십니다. 우리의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귀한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2020년 우리 청년부 주제가 청년이여 꿈을 꾸라인데, 오늘이 이제 청년부로 돌아와서 첫 예배 시간인데 공교롭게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동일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마음 가운데 있기를 바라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신일교회 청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들 아멘이죠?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할까요? 우리는 꿈꾸는 믿음의 청년이다. 그렇죠? 우리는 꿈꾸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만나지만 빠른 시간 안에 만나게 되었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더욱 굳건하여지는 시간, 하나님과 친밀하게 만남을 갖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많이 그립고 하루속히 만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